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Ryangiya 톱구는 기분이 나빠졌습니다. 왜 그러냐? 지금 까마귀 둥지가 나왔기 때문에. Ryangiya는 지금 생각이 아주 많아집니다. 까마귀 둥지에서 어떻게 올킬을 해야 할까에 대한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생각해야 되는 게 고라니죠. 고라니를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Ryangiya 톱구는 달려가며 하고 있습니다. 예. 밤부즐이 없는 Ryangiya는 창틀의 지옥에서 각을 보고 있습니다. 아, 이게 안 맞냐라고 생각하고 있는 Ryangiya. 네. 너무 기뻐합니다. 네, 너무 기뻐합니다. 이게 맞지 않았지만 이 상황에서 장난감을 들고 이 녀석을 제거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Ryangiya. 네, 너무 감격스럽고 감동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자, 이렇게 되면 장난을 치고 앉아있죠. 장난을 치고 앉아있는 로리 스트로크를 바라보고 있는 Ryangiya. 찐 12,000시간의 유저인지를 확인하려고 하는 Ryangiya. 돌멩이에 받고 아, 왜 하필 기흥 니은 존이냐고 라고 생각하고 있는 Ryangiya는 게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창틀이 3개가 나 있는 상황에서 이 게임을 어떻게 역전시키지라고 생각하는 Ryangiya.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지 제 해설자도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판부들을 들지 않아 고통을 느끼고 있는 Ryangiya. 자, 달려가며 지금쯤이면 구하러 오겠지라고 생각하고 있는 Ryangiya. 오지 않아서 지금 기쁘지 않고 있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되면 Ryangiya는 좋아요. 판자를 하나를 그냥 줘버리는 로리 스트로크에게 행복을 느끼는 Ryangiya. 너무 좋아.
달려가면 로리 스트로크를 소의 창법으로 잡으려고 했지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은 Ryangiya. 여기서 한번 페이크를 주면서 옆으로 들어가지고 손드는 각을 보고 있는 씨 12,000시간 동안 게임 겁나 열심히 한 친구를 잡으려고 하는 Ryangiya. 그리고 그 12,000시간을 잡아버린 Ryangiya. 원거리 감상을 이제 걸고 이제 게임을 굴려야 하는 Ryangiya. 그리고 지금 이제 갈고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12,000시간 윤진이 아닌가요? 다시 보기 정독하고 오십시오. 시험에 나옵니다. 말이 됩니까? 윤진이가 12,000시간이면 지금 나대야 되는데 나대지 않지 않습니까? 이게 딱 봐도 그 선글라스 낀 그 피서 온 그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Ryangiya. 선글라스 끼고 겁나 나대잖아요. 하고 말을 하고 있는 량이야의 톱구. 그냥 겁나 나대면 12,000시간입니다. 라고 말하는 Ryangiya. 이씨 겁나 나댑니다. 겁나 나댄다. 그러면 그냥 얘다. 칼찌 들고 겁나 나대. 그러니까 페이크 한번 놔주면 그 요이키 덴카이 톱으로 겁나 썰어버리기. 어? 기분 좋아 하는 Ryangiya. 끝까지 안 구하는 이 녀석들 좀 구해라 녀석들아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Ryangiya. 과연 어떻게 될지. 필사의 조치 너무 좋아. 12,000시간 태풀턴 영살의 포터를 건드리는 Ryangiya. 먹고 저거 라고 생각하고 있는 달려가는 Ryangiya. 이씨 지금 장난치냐 라고 생각하고 있는 Ryangiya. 이씨 그냥 바로 때려버리면 누피스 걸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 이거 장난감 계속 들어와가지고 지금 씨, 야 너의 머리카락을 나는 좋아해. 머리 그냥 다 밀어버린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Ryangiya. 너 뭐? 야 내려라. 후!
되겠냐 Ryangiya 라고 생각하는 Ryangiya. 창틀 밤부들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고 나대고 있는 너의 선글라스를 차주겠어 라고 생각하는 Ryangiya. 자, 판자 바로 써주고. 근데 여기 일부러 여기 이렇게 어그로 끄는 척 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는 Ryangiya. 일부러 어그로 끄는 척 하면 이렇게 해서 또 구하러 온다라는 사실을 아는데 지가 지금 어그로 잘 끈다고 생각하고 있는 탑스 현사. 그렇지 않았다 라고 생각하면서 달려가고 있는, 달려가요 Ryangiya. 그래 바로 알죠. 그래 바로 알고 있는 Ryangiya. 미래를 알고 있는 Ryangiya. 그냥 여기서 이제 톱 한번 기다리다 딱 한번 쳐주면, 켜주면 이제 그냥 답이 없다. 그냥 11,000이라고 해도 지금 발전기를 겁나 안 돌리니까 지금 발전기는 그냥 뭐 저기 뭐 에펠탑이 돌려줍니까? 라고 생각하고 있는, 에펠탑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 Ryangiya. 좋다 Ryangiya. 너무 좋다 Ryangiya. 미션도 수행하고 확실하게 지금 게임의 승리를 잡아오려고 하는 Ryangiya. 뭐 그래도 잘한다. 12,000시간 인정을 하마 Ryangiya. Ryangiya 인정을 하고 있는 Ryangiya. 자, 발전기 그냥 대놓고 돌렸기 때문에 우리의 낸시 밀러의 목을 치러 가고 있는 Ryangiya. 달려갔다가 낸시 밀러는 전력 질주는 씨 뭐 다 뭐야 이게, 청담동 파마샵에서 40만원 긁고 온 낸시 밀러. 11,000시간은 역시 1냉을 찍었기 때문에 어차피 뭐 잃어도 된다 라고 생각하는 12,000시간의 나쁘용사. 환자 지금 두 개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각보기 겁나 힘들어하는 Ryangiya. 좋다 Ryangiya.
바로 게임이 커트됐다 Ryangiya. 게임 세트이 되었고 이제 12,000시간만 잡으면 된다는 건데 겁나 나대네 Ryangiya. 나대고 있는 탭 형사의 코터를 깎아주려고 온 톱구싸. 나대지 마. 아, 이걸 미스되는 Ryangiya. 극적이다. 12,000과 11,000의 대결. 승리. 11,000의 승리. 이제 12,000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 11,000, 23,000의 실력을 흡수한 Ryangiya. 이제 Ryangiya 23,000의 실력. 오케이. 나이스. 이제 디저트를 먹으러 온 Ryangiya. 윤진이까지 커트를 하면 12,000 시간을 커트한 Ryangiya 썸네일을 만들 수 있다라는 기쁨을 느끼고 있는 Ryangiya. 장난감을 보고 이 녀석 뭐지? 톱구 상대로 C라고 생각하고 있는 Ryangiya. 그리고 나서 여기서 멋있게 꺾봉을 치면 되긴 하는데 여기서 옆으로 빠까라 백 마이클 잭슨이 된 Ryangiya. 오케이, 옆으로 가서 마이클 잭슨 Ryangiya vs 윤모씨 die. 윤모씨 마이클 잭슨에게 사망한 윤. 아, 그러니까 그 윤이 아니라 그러니까 윤진, 그 이씨 이윤진. 예, 아유, 이윤진. 오케이, 이윤진 사망. 12,000시간 바로 커트한 Ryangiya. 그리고 이제 윤진이에게 따끈따끈한 등 마사지를 해주는 Ryangiya. 올킬을 해서 기분이 너무나도 좋다 좋아하는 Ryangiya. 좋았습니다. 나리레이션이 3인칭이다. 나레이션이 라고 생각하고 있는 Ryangiya. 이렇게 이야기를. 나레이션이 그럼 3인칭이지. 본인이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뭐 나가지고 심장이 나레이션이 3인칭이다 Ryangiya. 나이스 Ryangiya. 오케이. 12,000시간 컷! 기뻐하는 Ryangiya. 오케이, 나이스. 12,000시간 바로 컷이거든요. Ryangiya 세팅 그대로 쓰고 있는 태병사 역시 12,000시간. 똑같은 세팅을 쓰고 있는 전력질주 칼찌르기 시구락 장압치기. 얘는 12,000시간이 맞다 Ryangiya. 나도 저 세팅 쓴다 Ryangiya. 지금 메타를 아는 그 부분에 대한 것도 극찬을 해줄 수 있는 Ryangiya. 메타를 잘 안다 Ryangiya. 12,000시간 오케이 인정하마. 너의 스팍 세팅에서 자네는 12,000시간이 맞다. 게임을 잘 이해한다라고 생각하는 Ryangiya. 자, 이렇게 미션 클리어에서 기뻐하는 Ryangiya. 네. 덕후로 생존자들에게 고통을 안겨달라고요? 뭐 잘하겠지. 잘해야지.
I do believe some people are going to die today.
맵은 망했네. 생맵이네.
자, 설치했고 이제 공격 가야 돼. 아니면 발전기 그냥 다 돈다. 어? 돈. 그렇지. 그렇지. 너무 좋고 너무 좋아. 어? 이거지. 한 명 더 이쪽으로 갔지 않았나? 그냥 공격 들어갑시다. 아, 트래퍼는 이 덫을 덫 운영하는 게 너무 빡세. 빡세도 너무 빡세. 시간이 없는데. 뭐 아이언 윌이요. 아이언 윌 카운터 맞았네. 이런 젠장. 윌이 있다니. 나이스. 덕후는 그냥 마음 가는 대로 덫을 설치하면 됩니다. 쉽죠? 아주 쉽죠? 참 쉽죠? 아, 덕후는 이렇게 구린데도 뭐야. 안녕? 안돼. 덫 또 들고 와야 돼요. 구린데도 구린데도요. 네. 구린데도 구린데도요. 아시겠어요? 뭔 뜻인지는 플레이 한번 해보세요. 그럼 아실 겁니다. 너무 좋아. 이거 밟으면 게임 끝.
밟으면 게임 끝. 설렌다. 정말 설렌다 여러분. 어떡해. 아, 너무 설레는데? 아니 이걸 발전기를 돌린다고? 야, 말라 죽겠다. 어, 구했어. 레전드 레전드. 어? 진짜 능력이 아예 없다. 능력이. 그 덧. 이걸 알아? 그럴 리가. 모를 건데. 안다고? 와, 이걸 안다고? 레전드. 위치를 바꿔야겠는데? 더. 위험해. 이런 낭만의 덫들이 있어요. 낭만의 덫을 설치를 해두는 게 맞긴 합니다. 너무 좋아. 이런 젠장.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네, 이거. 에라이 원값 맞아라. 보너스. 덫 좀 밟아줘. 아, 이걸 안 밟네. 어? 뭐? 이걸 건너갔어? 뭐야? 뭐? 야, 씨, 미친놈.
운이 좋구만. 아니, 다인큐인가? 브리핑 들어가네. 뭐야, 한국 큐였어. 아이, 말라지. 아, 한국 큐 아닌 줄 알았지, 나는. 아, 그러면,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알지. 하면 그냥 브리핑 들어가면. 아, 한국 큐 vs 저큐는 내가 불리한데? 아, 한국 큐였구나. 그래, 그럼 브리핑 들어가죠. 잘하지. 군인 정신 있잖아. 데드, 데드. 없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중국인인지 하긴, 맞아요. 최근에 좀 당한 게 많아서. 진짜, 진짜 미안한데, 최근에 진짜 너무 당한 게 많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핵을 쓸 거면 그냥 바로 쓰는 게 아니라, 그 가능성을 만들어 놓고 후반에 이겨요. 이게 웃기다고. 이거, 너에게는 가능성이 있다. 이러면서. 나이스. 그렇지. 이건 실수했네? Good. 왼쪽? 초대장 효과. 여기서 이제 all kill. 더 설치를 내가 좀 잘못하고 있나? 여기 더 안돼! 어? 이런 젠장.
4.6 Nice! GG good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게임 마무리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조 있나? 뭐 그건 없고. 쓸 수가 없지. 아니, 내가 덫을 잘못 깔았나? 아, 나 왜 이렇게 잘못 깔지? 뭐가 문제지? 이건 잘 깔았고. 아, 좀 집중을 해가지고 깔아야 될 것 같아. 자, 좋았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 큐와 대결이었습니다.
What time is it?
덕구 올킬.
It's naughty time!
덕구로 그게 올킬하지. 이거는 뭐 잘한 게 없고, 더 걸리면 이득이고 아니면 아니고. 얘 본체는 덫이에요. GG였습니다. 이거 내가 잘한 게 아니라 덫이 잘했지. 덫이 잘했죠. 네. 자, GG였습니다. 한국 큐. 네. 과집중에다가 데자뷰였구나. 아, 네. 회복력. 여기도 회복력. 네, 좋습니다. 회복력. 회복이 좀 많이 나오네. 그 다음에 윌. 이런 식으로 여기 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윌. 윌 회복력 경량화. 뭐야, 윌 회복력 경량화. 진짜 오랜만에 보네. 자, 좋았습니다. 뭐 아무튼 오랜만에 또 한국 큐 대 덧구의 대결이 이렇게 됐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좋은 결과가 나서 기분 좋네요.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뭐 일단 그 덧구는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요 핏빛 연마석은 하나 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자동덫을 굳이 안 줄 필요는 없다 생각을 하는 부분인데, 아마도 무료 캐릭이라 가지고 좀 약하게 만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언젠가는 이 자동덫 효과가 60초, 이게 30초가 아니라 60초는 그냥 공짜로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좋았습니다. 그래서 GG.